막귀 막귀다 막귀 마귀. 마귀. 마귀 아니야? 막눈 어. 눈과 귀를 가리고 춤을 춘단 말이야. 옛날에 그 사무라이 알지? 사무라이 눈 가리고 딱 사과 자르는 그런 느낌인 거야. 눈과 귀를 가리고 춤을 추다가 마지막에 딱섰는데 원래 쳤던 춤이랑 똑같은 자리에 딱 쓰는 거야. 대박. 그럼 되는 거지. 예전에 그 용파비애들이 요거 할때 같이 점핑을 하더라고. 춤 이름이 오기통이었는데 뭐 일기통으로 바뀌어서 었그래찢혔어 <laughs> 자 자신 있어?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래. 자 일단 그러면은 안 가린 상태로 오리지널 버전 한번좀 보자. 뮤직 끼오리지야 <laughs> <laughs> 어. 밥 먹고 이렇게 발을 움직여서 배 아픈데. <laughs> 어 야. 붙는 것도 어색할 거야. 아 <laughs> 신난다. 딱 맞아. 야, 선이 예쁘다, 야. 어. 한다야 좋아 그래 아래지그렇지 좋다, 좋다. 그렇지. 이제 다 왔어 오. 다 왔어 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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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멈춰, 어딨어? 정민이 형. 어, 민이형 어, 어, 예. 자, 움직 해봐. 있어. 자, 고대로 있어. 자. 이따가도 여기 있어야 돼. 어. 딱 여기다. 여기야 됐어, 딱 볼게요. 아, 이거 어떻게 맞춰. <laughs> 너희들이 끝났을 때. 어, 여기 서야 돼, 여기 딱. 아, 솔직한 상품 아, 있지? 맞아 야, 있어요. 이거 보여줘야겠다, 애들한테. 로봇 청소. 로봇 청소. 헤드폰 아 블루투스 헤드폰 블루투스 헤드폰 다 이거 다줄 거야 좋아요 근데 다른 노래로 할까요? 어? 아니 아, 아, 아. 네, 나 이거 이게 난가? 아. 그왜 그래? 한마디 성의도 없어. 이게 안무 <나름> 동선이 <laughs> 너무 맛있게. 많이 버리잖아? 야 상품 걸렸다고 싸우지 마. 그러니까야 이것 때문에 해체하면 안 된다야 슬프다. 잘수 그래. <laughs> <할> 있겠어? <laughs> 나누구랑 얘들 아 마지막 끼. 내가 <laughs> <야>, 마지막 끼. <기회야>. 꼬마 <laughs> <마지막 기회야. 웃음> 자. 꼬마 어, 자야. <laughs> 어. <laughs> 야, 애들이 승부욕이 있어 자, 채워, 안 되겠어요, 얘네들 어, 채워. 자 여기 있습니다 안돼 착용해 주세요 야, 형이 코너가 참 괜찮은 것 같아 음. 다른 데서도 에본 적이 없어서 나는 한 사람이 바보 되는 게 너무 좋아 아, <laughs> 이번에 셋이 바보 될것 같은데 <laughs> 어. 자, 솔직한 음악 준비됐지? 네뮤직 큐. 좋아, 좋아 야, 시작은 이게 너무 좋다 어, 좋아, 어, 맞아, 딱 나왔는데? 좋아, 좋아, 좋아 어 <김� McMorror> <delays> 아 아, 아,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아 좋아+ 좋아+ 좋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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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eyes, 끝났어+ 끝났어+ 끝났다 끝났어 아이린 끝났다 아이린 아이린 끝났어 그렇게 연습하던 이유가 있었나? 그 아이린 망했다 둘은 맞는데 지금 왜 아이린과 이 찾아왔어+ 찾아왔어 찾았아왔 어+ 아이린 뭐하니 어+ 아이뭐하니 어+ 어 아이린 뭐하니 아이린 뭐하 친구 뭐 뭘 삐삐삐야 지금 야이비 삐삐 왠지+ 왠지 끝났어 왠지 어. 끝났어 야+ 야안 맞다 틀리다 안 맞다, 맞다 야희운하네 <laughs> 맞는 거야 안 맞는 거야 그냥 야, 봐도 모르겠어 이제 다 틀려가지고 머리 때렸어 진짜 왠디 왠지 어디 가왠디야어 어. 갑자기 아줌마 춤이 어 야, 가왠 공원 버스만 공도 버스인데 어나 계속 해야 돼 해야 돼. 야, 이런 식으로 하면 어려운 푸이 맞을 수도 있겠는데. 야, 근데 아이린 뭐 하는 거야, 지금? 아이린 혼자 따로 이요쟤뭐 하는 거야? 아, 슬기 뭐 하는 거야? 어, 슬기야. 아, 뭐 어, 야, 역사상 최악인데, 지금? 아이린을 아예 아이린 까먹은 것 같아, 이거. 해, 해. 자, 가, 가. 가, 해, 가. 슬기야, 어. 어디서 가는 거야? 멤버 멤버 맞아 맞아. 아이린 맞아. 다 끝나고. 야 아이린 뭐하니 지금? 아, 어떡해? 야, 얘네 뭐 하는 거야, 지금? <목소리> 아, 야, 아이린 안 끝났어. 아. 아이린 안 끝났어. 아, 밑에 다 있어. 아이린 안 끝났어. 안 끝났어. 아이린 안 끝났어. <목소리> 아이린 그래서 <안> 됐어. <끝났어. 목소리> <목소리> <목소리>

제일홉이 왔어, 얘. 뒷걸름질 치다가. 방 끝났는데 너 혼자 계속 추더라고. 너 어렵습니다. 얘들아, 이거는 뭐가? 춤너 저기 찔뻔했어. 내가 가서 계속 막아줬지짜 어떻게 서 모르겠어. 이게 뭐하는 거야? 나 슬기 뭐하는 거야? 어, 슬기. 니 쏘리 리 쏘리